안녕하세요. 대한변협인증 부동산 전문 변호사 소송의여왕 박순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대법원에서 전원합의체 판결로 채무자가 소멸시효가 완성된 상태에서 채무를 일부 변제한 경우 시효 이익을 포기한 것을 추정하는 대법원 판례를 변경하여 이제 소멸시효 완성된 사실을 모르고 일부 변제를 했어도 소멸시효 주장을 하실 수 있게 되셨음을 알려드립니다. 기존 판례는 채무자가 시효 완성 후 채무를 일부 변제했을 때는 소멸시효가 완성된 것을 알고도 변제한 것으로 봐서 전체 채무를 갚아야 된다는 논리여서 채무자에게 매우 불리한 판례였습니다. 이에 추심업체에서는 법을 모르는 서민들에게 소멸시효 완성된 사실을 숨기고 일부라도 변제하면 채무를 줄여주겠다고 속여서 이자를 일부 지급받아서 소멸시효 이익을 포기한 것으로 인정되는 사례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법원에서는 이런 피해를 방지하고자 이제는 완성 후 채무를 일부 변제하였더라도 개별 사안의 여러 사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해야지 일률적으로 소멸시효 이익을 알고 포기했다고 보면 안 된다고 전원합의체로 판례를 변경했습니다. 대법원의 논리를 살펴보면 권리 포기 등 중대한 불이익을 가져오는 의사표시는 엄격하게 해석해야 하고 채권의 포기 또는 채무의 면제는 묵시적이나 의사표시에 의하여도 할 수 있지만 그 의사표시 해석은 엄격해야 하고 손해배상 청구권의 포기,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음에도 이를 포기한다는 점을 충분히 인식할 수 있는 상황에 있었는지, 포기의 동기나 이유가 있었는지 등 여러 사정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신중하게 판단하여야 한다는 논리입니다. 즉, 한쪽 당사자가 주장하는 약정의 내용이 상대방에게 권리를 포기하는 것과 같은 중대한 불이익을 부과하는 경우에는 그 약정의 의미를 엄격하게 해석해야 합니다. 실무를 살펴봐도 채무자가 가만히 있으면 소멸시효가 완성되어 변제를 하지 않아도 되는데 이를 알고도 돈을 갚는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봐도 타당하지 않습니다. 실무를 봐도 소멸시효가 완성된 줄 몰랐기 때문에 변제를 한 경우가 많은데 소멸시효 완성 후 변제를 한 것을 전체 채무에 대한 소멸시효 이익을 포기한다고 해석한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부당합니다. 이에 대법원 전원합의체는 판례를 변경하여 소멸시효 완성 후 채무를 일부 변제했어도 구체적인 상황을 살펴보고 소멸시효 완성 여부를 판단해야 한다고 판례를 변경했는 바 위 판례를 숙지하시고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